안녕하십니까? 통일만 생각하고 통일을 사랑하는 통생통사 강동완 TV입니다. 많은 분들이 통생통사가 무슨 뜻인가 이렇게 묻습니다. 우리 폼생폼사, 폼에 살고 폼에 죽는다 이런 말이 있는데, 그러면 뭐 통일에 살고 통일에 죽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고요. 통일만 생각하고 통일을 사랑하는, 그래서 통생통사라는 이름으로 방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북중 국경 1400km를 다니면서 뭐 어떨 땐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가는 적도 있었는데요. 그렇게 다녀와서 두 권의 책을 냈습니다. 첫 번째 책은 평양 밖 북조선. 잘 보이시나요? 평양 밖 북조선. 부제는 999장의 사진에 담은 북쪽의 북한이라는 책입니다. 평양 밖 북조선이라는 책이었고요. 또 한 권은 그들만의 평양이라는 책입니다. 그들만의 평양. 네, 어떤 의미인가? 대부분 평양을 최근에 마치 북한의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봤던 북중 국경에서 봤던 북한의 모습은 평양과는 전혀 다른, 바로 북한 주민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삶 그 자체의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망원 렌즈죠. 아주 긴 망원 렌즈, 보통 새를 찍는 망원 렌즈인데 나중에 제가 한번 장비를 또 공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진을 찍고 또 책도 앞으로 계속 1년에 한 권씩 북중 국경 시리즈로 이렇게 계획하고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사실 이 말씀을 드리기는 굉장히 고민을 했습니다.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는데, 제가 중국에서 강제 추방, 뭐 입국 금지를 당해서 당분간 아마 몇 년 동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제 중국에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찍은 사진지, 또 제가 중국에서 만났던 탈북 여성들의 이야기, 이렇게 해서 책을 냈고 또 많은 공감을 함께 나누기로 했었는데요. 사실 영상을 공개하지 않았던 이유는 바로 이런 사태가 있을까 봐. 그러니까 중국이 영상을 공개한 저를 중국에 더 이상 오지 못하게 할까 봐 사실 영상을 공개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뭐 그럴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 물론 뭐 영원히 중국에 오지 마라 이럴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그렇게까지는 안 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당분간 앞으로 몇 년 동안 중국을 갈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드디어 제가 그동안 아껴두었던 영상을 이제 하나씩 공개를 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사실 저도 영상을 그렇게 많이 찍었었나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영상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처 사진으로 이야기하지 못했던 북한 주민들의 살아가는 모습 그대로를 찍은 영상을 이제 공개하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공개하는 이유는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는 북맹이라는 말도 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북한을 너무 몰라서 뭐 북맹이다, 정말 우리가 알고 있었던 그 북한을 다 잊으라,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는데, 저는 오히려 그렇게 북맹이라고 외치는 사람들에게 지금의 이 영상을 꼭 보여주고 싶습니다. 북맹이라고 외치는 사람들의 주장은 딱 하나입니다. 뭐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북한은 평양이 아닌 북한 주민들의 어렵고 힘들고 못 사는 모습만 보여줬는데 그게 아니라는 주장이거든요. 그래서 마치 평양이 북한의 모든 것처럼 그렇게 또 비춰지기도 합니다. 저는 오히려 제가 봤던 이 북중 국경에서 본 북한의 모습이야말로 또 다른 평양 이외의 북한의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책 제목도 평양 밖 북조선, 또 한 권은 그들만의 평양이었죠. 그렇지만 많이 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1년에 책을 몇 권 사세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1년에 책을 사는 평균 건수가 0.6권입니다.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1년에 책을 한 권도 안 산다 하시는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과연 누가 이 재미없는 통일과 북한 관련 책을 또 사겠습니까? 그래서 사진으로 미처 만나지 못한 또는 책으로 만나지 못한 이 북한의 속살, 북한에 있는 그대로의 민낯을 우리가 영상으로 한번 보고자 합니다. 아주 심각한 영상도 있고요. 예를 들면 검문을 받다가 정말 이유 없이 그냥 두들겨 맞는 그런 영상도 있고요. 또는 북한의 아이들이 축구도 하고 농구도 하고 심지어는 해질녘에 배드민턴을 치고 있는 부부의 모습들도 있습니다. 한겨울에 빨래를 하고 있는 북한 주민들의 모습도 있고 또 기차가 느릿느릿 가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 모든 영상들의 공통점은 누구에게도 연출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살아있는 2020년을 지금 살아가는 북녘 주민들의 그대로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누구도 북한이 이렇다라고 규정할 수는 없습니다. 평양도 북한이고 평양 밖 북중 국경도 북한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살아가고 있는 북한 주민들이 있다는 거죠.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아, 정말 1950년, 60년대의 모습인데 이게 정말 2020년을 살아가고 있는 북한의 모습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뭐 2020년을 살아가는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가치를 떠나서 그렇게 알아가는 북한. 왜 중요하냐면 우리는 지금 통일을 이야기합니다. 통일은 남한과 북한 그리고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것이죠. 남북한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살아가는 게 통일이라면 우리는 북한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그 북한을 누군가가 주입하고 가치와 이념과 이데올로기, 이렇게 얘기하면 또 어려운데 그냥 어떤 편에 서서 북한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의 북한을 한번 함께 보고자 하는 거죠. 물론 제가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니, 카메라를 찍는 사람이 어떤 특정한 것만 찍은 것 아니야? 이렇게 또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최대한 눈에 보이는 있는 그대로의 북녘을 담으려고 노력을 했고, 그렇게 보여지는 모습들은 결코 누구에게도 연출되지 않는 북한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영상들은 결코 앞뒤를 잘라서 편집하지 않은 원본 그대로의 영상들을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북한을 알아가고 또 북한 주민들을 이해해 간다면 그게 바로 통일로 가는 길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제가 북중 국경을 다니면서 그동안 많은 북한 물건들을 입수해 왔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또 담배가 있는데, 제가 북한 담배 브랜드와 프로파간다의 변주곡이라는 제목을 단 북한 담배라는 책도 한 권 또 냈는데요. 정말 많은 북한의 물건들을 구해왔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북한의 화장품, 북한의 과자, 또 북한의 샴푸, 최근에는 세척 젤, 심지어는 술, 담배, 북한의 모든 것들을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공개하고자 합니다. 기대가 되시죠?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니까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첫 번째 영상으로 너무 무겁고 어렵고 그런 주제 말고 조금은 가벼운 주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떤 주제가 좋을까요? 첫 번째 영상으로. 네. 첫 번째 영상은 바로 북한 군인들의 축구를 하는 모습인데요. 이게 군데스리가라고 부를 만큼 한겨울에 얼음 위에서 그렇게 축구를 하고 있는 북한 군인들의 모습입니다. 자, 첫 번째 영상, 북한 군인들의 군데스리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북한 군인들의 빙판 축구 군데스리가, 지금 북한 국기가 보이고요. 축구를 하고 있는 북한 군인들의 모습이 보이는데, 축구 경기를 더 보기 전에 먼저 이게 어느 정도 거리에서 찍었는가를 먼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축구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렌즈로 이렇게 줌을 당겨 보겠습니다. 북한 국기가 보이죠? 자, 쭉쭉쭉쭉 지금 렌즈를 쭉 당겨오고 있죠? 네.
압록강의 모습이, 여기가 지금 압록강의 모습이고 여기가 지금 축구를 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한번 계속 줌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네, 큰 도시가 하나 나오죠? 네, 여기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눈물 젖은 두만강이 아니고 바로 압록강이고요. 이 전체가 바로 어디냐면 평안북도 신의주입니다. 지금 축구를 하고 있는 것은 아마 이 정도 위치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로 그 신의주와 단동을 연결하는 다리가 있는 곳이니까요. 자, 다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위치인지. 네, 쭉쭉쭉 당겨오고 있습니다. 네, 축구를 하고 있는 곳은 여기이고요. 자, 이 정도 먼 거리에서 찍었기 때문에 조금 흔들릴 수도 있고 또 망원이 길다 보면 조금만 흔들려도 화면이 팍 흔들리게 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아, 이 화면이 왜 이렇게 흔들려? 막 이렇게 욕하시지 말고 아, 이게 너무 멀리 있는 곳을 찍어서 그렇구나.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북한 군인들의 군데스리가 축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는 군대 아마 연병장 같습니다. 지금 축구를 하고 있고 3대3으로 나누어서 축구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면 한겨울이라서 이게 빙판입니다. 그리고 지금 요 군인은 보초를 서고 있는데 북한에서 이야기하는 개털 외투를 입고 있는 모습이죠. 이 개털 외투는 북한 주민들이 토끼 가죽 사업을 한다 이렇게 해서 군인들에게 이 원호 물품을 보내기 위해서 토끼 가죽을 보내는 걸로 나오는데 바로 그 외투입니다. 이 군인들이 이렇게 지금 개털 외투를 입고 있으니까 아주 추운 그럴 때인데 빙판에서 지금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자, 3대3으로 나눠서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단독 찬스인데요. 네, 공을 몰고 네, 가고 있습니다. 패스를 했고요. 자, 롱 패스를 받아서 네, 단독 드리블로 슛 할 것이냐. 아, 슛을 못 하는군요. 네, 골대를 보시면 아주 작은 지금 간이 골대를 놓고 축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가운데로 센터링. 네, 다시 공을 받아서 그대로 슛을 해야 하는데, 아, 슛을 못 하고 있습니다. 슛! 아, 역시, 아, 힐 패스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북한 군인의 네, 힐 패스. 아, 멋집니다. 그런데 몸싸움이 아주 치열하죠? 네. 과연 공을 잡을 것인가? 네. 이렇게 가도 여전히 넘어지지는 않습니다. 자, 다시 센터링. 아, 몸에 가로막혀 못합니다. 자, 다시 한번 공이 올라가야 하는데요. 아, 단독 드리블로 골대 뒤로 가서 패스. 아, 결국은 공을 뺏기고 맙니다. 자, 다시 상대편이 이제 공격하게 되는데요. 네, 중앙으로 한가운데로 공을 찔러줍니다. 자, 그런데 주목해야 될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선수인데, 아마 이렇게 열심히 뛰는 거 보니까 군대에서 굉장히 직급이 낮은 계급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이 전속력으로 돌진하고 있습니다. 해서 아, 공도 뺏었는데 보셨습니까 방금? 절대 넘어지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전속력으로 돌진합니다. 그러나 넘어지지 않고 미끄럼으로 결국은 공을 네, 다시 뺏게 되죠. 자, 이거 완전 옵사이드인데요. 옵사이드 상관하지 않고 노막 찬스에서 슛! 골! 네, 드디어 한 골 넣게 됩니다. 아, 대단한데요. 네, 역시 이 선수 계급이 낮은 게 확실한 것 같습니다. 공을 지금 주우러 갔죠. 아직까지 주고 오지 못하고 있는데. 네. 자, 경기는 다시 속개 될까요? 네, 이 선수입니다. 주목해야 될 선수. 자, 경기 다시 속개를 네, 할까요? 네. 자, 속개가 되는군요. 다시 손에 그래도 장갑도 끼고, 자, 다시 중앙선을 넘어와서 센터링 날렸습니다. 그대로 슛! 아, 놀랍습니다. 이 골키퍼 보셨습니까? 누워서 공을 막고 있는. 자, 받아서 슛! 아, 누워서 볼을 막고 있는 이 놀라운 광경입니다. 아, 북한 군인들 대단한데요, 분데스리가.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어떻게 알았는지 미리 지금 누워서 막고 있었다라는 건데요. 자, 보시면 공이 지금 센터링 돼서 올라가고 있죠. 자, 공을 잡자마자 이미 누워서 이 골대를 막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네, 슛! 아, 몸으로 결국은 막아냈습니다. 아, 놀라운 골키퍼입니다. 자, 다시 1대1 찬스. 네, 이 선수 태클. 아, 놀랍습니다. 아까 우리가 주목했던 이 선수인데요. 이 선수 결국은 헛발질로 태클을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태클을 하러 달려왔는데 태클을 했죠. 아, 그래도 공은 결국은 뺏기고 맙니다. 자, 노막 찬스에서 슛 할 것인가? 아, 슛을 못 하는군요. 자, 다시 수비 복귀를 한 이 선수. 기마개도 했고 아주 덩치가 지금 좋은 선수인데 다른 선수들에 비하면 옷도 아주 특이하고 또 덩치도 굉장히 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지쳤나요? 자, 다시 노막 찬스에서 아, 이걸 뭐라고 하죠? 헛발질이 아니라 이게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걸 네, 우리 이영표 선수가 자주 했던 거 헛다리 짚기. 그렇죠. 네, 북한 군인의 헛다리 짚기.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야, 놀랍습니다. 아, 네, 다시 한번 헛다리 짚기 보겠습니다. 이영표 선수가 자주 했던 헛다리 짚기. 아, 결국은 그러나 공을 뺏기고 맙니다. 이거 완전 옵사이드인데요. 네, 골키퍼 뻥 동네 축구하고 있습니다. 자, 찾아서 다시 상대편 진영으로 넘어갔는데요. 이렇게 해서 북한 군인들의 축구는 끝날 줄 모르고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어느 정도 이게 거리인지 확인하고, 네. 자, 망원을 지금 당겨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북한 국기가 보이죠? 네, 쭉쭉, 네, 망원이 지금 줌이 당겨오고 있습니다.
압록강이 보이고요. 네, 그렇죠. 지금 여기에 네, 건물이 있고 이 압록강의 모습입니다. 자, 쭉 당겨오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 신의주가 정말 많이 달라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나중에 이 신의주만 가지고 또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북한 군대스리가 어떠셨습니까? 한겨울에도 얼음 위에서 넘어지지 않고 태클하는 선수, 또 헛다리 짚기 하는 선수, 심지어는 누워서 골을 막는 북한 골키퍼까지. 자, 뭐 우리 군대에서 축구하는 모습이랑 별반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요. 1월에 한겨울에 얼음 위에서 축구했던 북한 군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편 기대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바로 여러분, 당신이 통일입니다.